자, 현재 아레나에서는 크게 두 가지 조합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스타더스트와 블랙펄을 활용한 방어적이면서도 공격적인 조합, 자, 샤이닝 글리터 조합을 이용한 수비적이면서도 공격적인 조합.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이렇게 스타더스트를 방어적인 토핑을 하지만 치명타 확률을 터뜨리면서 공격적으로 블랙펄과 함께 사용하는 조합입니다. 자, 반면에 샤이닝 글리터 같은 경우에도 아몬드를 섞어줘서 처음에는 방어적으로 하다가 일 분 지났을 때 공격적으로 세팅하는 조합도 크게 유행하고 있고요. 아, 세팅을 좀 더 세밀하게 보자면 크림슨 코랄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쿨을 그냥 많이 주는 게 되게 유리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건 랭커분들마다 다 생각이 다르거든요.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을 높여줘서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 둘의 체력 보호막을 오 초 동안 스킬총 피해량의 팔십오 퍼센트만큼 체력 보호막을 씌워주는데, 자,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당연히 스킬 피해량도 높아지니까 체력 보호막도 두꺼워지겠죠. 하지만 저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스킬 타이밍이 더 중요하고, 그리고 스킬 순서도 크림슨 코랄이 더 일찍 스킬 발동이 되면 스킬 순서도 바뀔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쿨을 많이 줬고요. 자, 그 다음에 해파리 같은 경우에는 공격속도, 공격력 치명타 확률 높게 줬고, 왜 공격속도를 높여주나요? 자, 해파리 같은 경우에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자, 여기 보면 공격속도 증감에 영향을 받지 않으며, 이 말뜻은 뭐냐면 스킬 사용 중에만 그렇다는 뜻입니다. 죽고 나서 아군을 회복할 때는 공격속도가 높으면은 힐을 빨리 줍니다. 자, 그리고 치명타 확률이 높을수록 치명타 많이 터지면서 힐량도 힐크리가 터지고요. 자, 스타더스트는 요새는 첫 턴에 안 죽고, 그리고 오래오래 생존할 수 있도록 아몬드로 많이 끼워주면서 쿨 높게. 자, 그리고 블랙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정해진 건 아닙니다. 십팔 퍼센트 하는 분도 있고 이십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사람마다 다 다양하긴 하지만 저는 십팔 퍼센트 세트 효과 없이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자, 스냅드래곤은 저는 되게 쿨 공속 최대한 높게 주고 쓰고 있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해서 저는 공격과 방어팀에 사용하고 있고요. 자, 반대로 샤이닝 글리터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일 번 방덱을 완전 저격하기 위한 조합이고, 자, 크림슨은 all cool, 샤이닝은 삼 아몬드, 일 라즈, 일 애플젤리 이렇게 썼고요. 삼 초 샤그를 오히려 쓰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씁니다. 왜냐하면 일 분 이후에 스킬이 나가서 백 퍼센트 공증 타이밍 때 스킬 쓰기 위해서 일부러 쿨을 낮췄고요. 자, 블랙펄은 이십이 점 삼 퍼센트에서 삼 초 네, 이렇게 맞춰줬는데 최대한 이십이 점 삼 퍼센트에 맞춰줬습니다.
길을 찾았네. 뒤돌아보는 순간.
자, 그 이유는 일 분 타이밍 때 정확하게 최대한 가깝게 맞춰서 나가기 위해서. 자, 그리고 파르페는 all 아몬드 쿨 높게 최대한 구 퍼센트 가까이면 좋을 것 같고요. 스냅드래곤은 all cool 이렇게 세팅합니다.
자, 일단 방어덱으로 일단은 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상위권이나 아마 요새 많이 보일 텐데 아, 완벽한 저격으로 제가 아, 세팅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단 이 세팅을 어떻게 구성을 했냐면, 처음에 상대방의 해파리가 있으면은 삼 초 샤글이면은 스킬이 발동되지만 사 초기 때문에 속박에 걸립니다. 근데 의도적으로 속박을 걸리는 거예요. 왜냐? 일부러 스킬을 지연시켜서 일 분 이후에 샤이닝 글리터가 백 퍼센트 공증 타이밍 때 공증을 받고 스킬이 나가기 위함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샤이닝 글리터가 이렇게 어, 스킬 지연을 받고요. 자, 크림슨 코랄 이렇게 스킬 순서대로 나가고, 자, 파르페가 저는 일찍 터져서 죽어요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네, 파르페가 일찍 죽으면은 절대 안 되고 피해 감소는 최대한 어느 정도 버텨줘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일 분 이후에 스킬이 나가서 이렇게 공증 타임에 맞게끔 딜이 세게 들어가야 상대 딜러나 앞에 탱커도 큰 피해가 입혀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딜러나 힐러들이 네, 순삭으로 녹여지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흐름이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근데 보시는 것 같이 요새 스타더스트가 워낙 단단해요. 아몬드라서 잘 죽지가 않아요. 네, 이런 식의 구도로 흘러가고 무승부도 좀 자주 나옵니다. 워낙, 네, 워낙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무승부가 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와, 이렇게 힘들게 뭐 무승부가 나긴 했는데, 네, 보통 샤이닝 글리터가 죽여서 다 끝나는 경우도 있고 무승부가 나는 경우도 있고, 영상 썸네일처럼 창과 방패입니다. 정말 스타더스트가 진짜 견디고 폭딜을 넣느냐, 아니면 샤글이 견디면서 폭딜을 넣냐. 자, 샤글도 딜 엄청나지만 역시나 스타더스트 all 아몬드임에도 불구하고 딜이 어마무시하죠. 자, 대체 조합 같은 경우에는 크림슨이 없으면 홀리베리 쓰셔도 되는데 아마 승률이 확 떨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스타더스트 대체는 현재로서는 이 조합에서는 따로 없습니다. 만약에 정 없다면 바다요정이나 달빛이라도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블랙펄은 당연히 아, 리더 효과 때문이라도 반드시 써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피해 감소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 조합을 여러분들 좋으니까 따라하세요가 절대 아니에요. 이 조합을 이렇게 쓴 이유는 스타더스트가 견딜 수 있을 만큼의 피해 감소를 높게 줬기 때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세팅이 불가능하다면은 그냥 삼 초 스타더스트 쓰시면 됩니다. 올 애플젤리에 아, 쿨 껴서 십 점 삼 퍼센트 이상 쓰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블랙펄은 항상 모든 수, 우선순위는 피감 높기입니다. 자, 샤글덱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피감은 가장 일 순위예요. 자, 파르페 못 씁니다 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이 자리에 박하사탕 올 아몬드나 퓨어바닐라라도 넣어서 쓰시면 됩니다. 또는 이 파르페 자리에 스타더스트를 넣어서 써도 돼요. 자, 스타더스트가 들어갈 때도 이렇게 사 아몬드 일 애플젤리 써도 되고요. 정 이게 안 된다면은 사 애플젤리 일 쿨 써서 십 점 삼 퍼센트 이상 그렇게 써주셔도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었냐면은, 자, 방어 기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타더스트, 스타더스트, 샤글 요새 그냥 대유행입니다. 유행하는 조합들 위주로 제가 항상 리뷰를 하기 때문에 네, 유행하는 샤이닝 글리터와 스타더스트를 집중적으로 제가 덱 소개와 운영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